라고 했대. 참 거짓. 거짓? 왜요? 그렇지. 그거 조심하세요. 서로 다른 세 개의 식을 가지라는 소리는 x는 일이라는 근이 있는데 이게 x는 일이라는 근을 가지면 안 되잖아. 그죠? 안 되는 거니까 두 가지 따지러 가야 돼. 첫 번째는 g의 일은 영이면 안 돼요. 이거 잊으면 안 돼. 이거 따지셔야 하고, 두 번째, 어, 지엑스는 영을 만족시키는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식을 가지면 되는 거니까 d가 영보다 크다를 할 텐데 일 번 케이스랑 이 번 케이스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교집합 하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그거 기억하시고요. 오십오 번. 오십오 번은 아무 생각 없이 풀면은 틀릴 일이 없는데 생각을 하고 풀면 틀릴 수 있어요. 우리 아무 생각이 없도록 합니다. 해보죠. 어, 오십오 번. 사 차 방정식이 있대. x제곱 빼기 사 엑스 이거의 제곱, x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이십은 영이 있대요. 여기서 문제가 원하는 것은 실근의 합을 a라고 했대. 그 다음에 허근의 곱을 b라 했대. a 더하기 b를 구하래. 이게 문제 유형이 약간 다른데 어, 내가 지금 푸는 게 맞나 꼭 확인 좀 해줘. 치환하고 싶지 않니? 그치? 치환하고 싶으니까 얘를 치환을 할 거다. 이거 이제 메모하지 말아봐. 앞에 봐봐. x제곱 빼기 사 엑스를 치환을 했어. 치환을 하면 항상 범위에 주의해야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썼다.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로 만들어줬단 말이야. 그러면 어 그래, 범위 주의해야 되는군. 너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해놓고 문제를 풀고 싶대. 해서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십은 영을 해결하러 지금 갈 예정이래. 자, 이 스텝 맞아 틀려?
네.
틀려? 누구야? 왜?
뭔가 허근까지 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빙고. 얘를 할 때는요, x가 실수일 때밖에 못 하잖아. 어. 근데 여기에는 x는 근이었잖아. 그 근이 무엇도 갖는데 허근도 갖는데 함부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X가 실근을 가질 때야 이 범위를 가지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만 허근을 가질 수도 있을 거니까 이 범위를 하면 안 되겠죠. 됐어요? 근데 만약 문제에서 실근만 갖겠대. 즉 x가 실수였대. 이게 분명하다면 이렇게 해놓고 푸는 것이 정석인 거야.
이해됐죠? 그러면 x가 실수일지 허수일지 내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범위를 구하진 않더라도 일단 치환해서 푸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된 거예요? 그래. 그럼 이제 하러 갑시다. 너는 x 더하기 오가 되고요. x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게 영이 될 거래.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 되는 건데 그냥 일단 하죠 뭐. x가 마이너스 오거나 x가 사라는 거야. x를 원상복귀 시켜. x제곱 빼기 사엑스가 large x였잖아. 걔가 마이너스 오거나 즉 플러스 오가 영이거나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사인 거니까 빼기 사가 영이거나 이럴 거라고. 그럼 눈치가 얘는 판별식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영보다 작지. 영보다 작으니 얘는 허근 가질 거고요. 얘는 실근 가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허근은 여기서 두 개 튀어나올 거고 실근은 여기서 두 개 튀어나올 거라고. 그래서 허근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이 방정식에서 두 근 곱을 구하면 되는 거라서 오라고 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실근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근과 계수 관계에서 얘는 사가 되는 거잖아. 됐어요? 여기 조심해라 여기. 어? 여기 조심해야 돼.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십육 번. 보니까 숙제를 안 한 사람 좀 있네. 혼나야지 뭐. 어? 혼나야지. 오십육 번을 보시면 x에 관한 사 차 방정식이 있대요. 근이 모두 실수가 되로 하래. 근이 모두 실수. 항상 뭐 방정식을 풀 때 근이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면 근의 정의가 필요해요. 근이 실수란 얘기는 x가 실수란 소리야. 됐죠? 근데 이렇게 이 차식을 다시 업은 이 차식을 복이차식이라고 부르지 않니? 한번 따라해봐. 복이차식. 일단 치환이 기본인데 복이차식의 문제를 풀 때는 일단 그냥 순수하게 치환해서 문제를 풀 거냐, 아니면 합차 공식들 같은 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갈 거냐, 혹은 뭐 완전제곱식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갈 거냐, 갈 길을 정해야 돼요. 근데 이 문제는 일단 근이 모두 실수라고 했으니까 x는 실수여서 x제곱을 large x로 치환을 했어. x가 실수인 게 분명하니까 larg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지. 이렇게 실수의 제곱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러니까 준식이 x의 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a 빼기 오는 영이래요. 그러면 요 방정식의 해는 large x인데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대. 그 문제가 뭐로 바뀐 거냐? 얘의 두 근이 모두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를 뭐 음이 아닌 정수라고 보통 얘기해요. 음이 아닌, 음이 아닌 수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요. 음이 아닌 실수 이렇게 합시다. 음이 아닌 실수. 그럼 두 근이 모두 음이 아닌 실수인 조건을 택하기만 하면 되나 봐. 뭐 따져야지?
일단 판별식 뭐 받아드릴게요. 실근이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 이렇게 했을 거래. 두 번째요.
오?
두근 곱? 음, 그래 좋아. 두근 곱이 영보다
영 이상.
크거나 같다. 오케이. 합은요?
영 이상 크거나
합은요?
영 이상
영 이상? 이렇게 하셨어요? 이렇게 한 거예요? 보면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고요. 얘는 A분의 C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고요. 너는 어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죠? 마이너스 A분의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인가 봐요. 그러면 얘는 따져야 될 게 맞는 것 같고 얘는 따져야 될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것도 따져야 되나?
어차피 어차피
응? A가 양수라는 가정에서 한 거야. 이게 에이비씨가 뭐냐면 이거예요. 따져도 돼. 상관은 없어요. 그럼 너는 A 곱하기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 소리지? 그렇잖아. 그럼 작거나 같다. 얘는 A 곱하기 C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랑 좀 비슷한 소리거든요. 이걸 따져야 돼? 안 따져야 돼? 어? 안 따져도 돼. 왜냐면 A 곱하기 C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며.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를 보면 얘를 만족한 다음에. 그러니까 두 개만 따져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굳이 따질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해도 상관은 없어. 니네 문제 풀 때 어떻게 했니? 까지 했니? 아니면 뺐니? 하여튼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됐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뭐 알아서 하시길 바라고. 큰 특이사항 없으니까 넘어가죠. 육십 번 별. 내신용 인데 너희들이 약간 괴롭힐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별. 어 일단 노멀하게 풀자. 그 문제를 쓸게요. x 네제곱 더하기 사 엑스의 세제곱 빼기 칠 엑스의 제곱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래요. 그냥 이 방정식 풀자. 고차 방정식이죠? 인수분해를 해야겠죠? 인수분해를 하려고 봤더니 뭐 집어넣으면 영 되는 걸 찾기가 쉽지가 않지? 뭐 집어넣으면 영 되냐 근데?
잘 안 되지? 이런 방식 어떻게 푸니?
지제곱으로 나눠요.
어, 그치? 뭐 상반 방정식이라고 해서 이게 인수정리를 써서 뭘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잖아. 인수정리의 기본은 이것분의 이거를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인 약수들을 집어넣었을 때 영 되는 x값을 찾는 거거든요. 찾는 건데 그게 좀 잘 안 보일 때 여기를 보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의 모습이 같아. 상반 방정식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경우에서는 이대로 풀지 말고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눈다지? 한번 따라해봐. x제곱으로 나눈다. 이때 x가 영이면 되니? 못 나누지? 근데 x는 근이었기 때문에 x 영 때려놓으면 성립 안 하잖아. 그러니까 x가 영이 아닌 게 분명해. 됐죠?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눠. x제곱 사 엑스 빼기 칠 더하기 x분의 사에다가 x제곱분의 일, 너는 영일 거래. 이렇게. 그러면 야, 이거 역수의 합을 가지고 뭔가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여기부터 조심해야 돼. 얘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사에다가 x 더하기 x분의 일 마이너스 칠은 영 이렇게 해결을 하러 지금 갈 거거든. 그런 말이다. 우리 이런 거 알아. 역수의 합이 있다. 걔를 t라고 했대. 각각을 제곱해서 더한 것은 얼마예요? t제곱 마이너스 이. 한번 읽어봐. t제곱 마이너스 이. 다시 t제곱 마이너스 이. 각각을 세제곱해서 더한 것은 t로 표현해보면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죠? 다시 따라해봐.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그런데 역수의 합 문제가 나왔는데 x가 양수라는 조건이 만약에 있잖아. 지금 이 문제에서는 없죠. 양수라는 조건이 보이는 순간 t는 항상 범위를 갖는다. t의 범위는? 어, 공부 존나 안 합니다.
뭐야, 그거.
이보다 크거나 같지? 산술기하 평균. x 더하기 양수의 세계, 양수의 세계 합의 최소값을 물었어. 따라해봐. 양수의 세계 합의 최소값. 그러면 우리 틀은 이랬단 말이야. 양수의 세계가 있어.